성과 보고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번 그 사업을 했던 내용들에 대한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후진학 선도형 사업이라는 것은 지역의 평생 직업교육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다양한 학습자 맞춤형 직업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전문대학의 평생 직업교육 체제 거버넌스를 구축하는 게 이 사업의 목적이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1차년도 사업이고 8월쯤 해서 선정 결과를 통보받고 코로나로 인해서 좀 개강이 늦어져서 저희들이 본격적으로 이 사업을 시작한 건 10월 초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10월 초부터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 지금 두 개 과정이 아직 마무리가 안 됐고 나머지는 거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2년 연속 사업으로서 내년 올해도 이 사업이 계속 진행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이제 추진 목표하고 전략은 저희들이 네 가지 추진 과제를 가지고 핵심 전략을 세 가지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업 목표를 네 가지로 설정을 해서 진행을 해 왔습니다. 맞춤형 전문가 양성 과정으로 제일 먼저 이제 했던 프로그램이 TRIZ 인증 과정입니다. 이 TRIZ는 창의적 문제 해결 교육이라고 하는데 산업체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new trend의 어떤 그 기법입니다. 그래서 산업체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실제로 올해 코로나19로 인해서 산업체하고 이 교육을 직접 가서 하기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산업체에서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no 이렇게 해서 비대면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론 교육. 구례군에서 드론 교육을 받을 교육생들을 모집을 해주고 저희들이 드론하고 그 다음에 교수님들이 구례로 직접 출장을 가서 구례 공설운동장에서 15명을 수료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력 단절자, 재취업자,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취창업 과정을 운영을 했는데, 먼저 이제 커피 바리스타 과정, 그 다음에 제과 제빵, 와인 소믈리에 서비스 강사 과정, 총 21개 과정을 운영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성인 학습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야간 학습 과정도 2개 개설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성인 학습자 교수법 개발이라든지 학습 동아리 지원을 해서 계속 평생교육, 직업교육을 할 수 있도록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성과로는 저희들이 21개 프로그램 총 1,110명을 운영을 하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처음에. 근데 실제로 수강자는 1,047명이 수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10월부터 1월 말까지 1,047명이 수강을 했고, 이 수강 인원은 학점을 인정받고 이 친구들이 또는 이 성인 학습자들이 대학을 진학할 때 학점으로 인정해 줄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는 좀 더 질 높은 평생 직업교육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주면 우리가 또 우리 명절인 설날입니다. 까치까치 설날인데 새해에는 또 특별히 흰소해라는 그런 의미로 여유와 평화라는 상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설날에 복 많이 받으시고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되어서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앞으로 우리는 코로나의 영원한 종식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뉴노멀이라는 평상이 그리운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오늘 성과 포럼에 참석해 주신 우리 사업추진위원회, 자체평가위원회, 운영위원회, 평생직업교육협의회위원님, 그리고 협력대학인 동강대학교 관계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코로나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후진학 선도형 사업에 적극 도움을 주신 지자체 관계자, 프로그램 지도 및 참여 지역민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우리 여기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 김영하 우리 원장님, 추진단장님, 또 권성준 팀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 같이 박수로 격려 한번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지난 1년의 다양한 성과를 공유하고 우수 사례를 발굴 확산하고자 마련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4차 산업혁명과 저출산 및 고령화가 급속도로 전개되는 미래사회는 새로운 고등직업교육이 필요합니다.
후진학 선도형 사업이 이러한 사회적 현상을 선도하여 다양한 계층을 위한 평생 직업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또한 은퇴 후 제2의 인생 설계를 통해 지역민들이 건강한 삶과 성공적인 노후를 준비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이 사업이 올해도 잘 준비되어서 지역민의 평생 직업 교육에 공헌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업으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랍니다.
순천제일대학교 후진학 선도형 사업단 성과 공유 포럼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에서 여러 관계자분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순천제일대학교는 저희 진흥원과 평생직업교육 활성화를 위한 산학관 거버넌스 구축 사업 등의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순천제일대학교 성동재 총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후진학 선도형 전문대학 사업은 성인 학습자의 후학습 친환경 학사제도 구축을 통한 평생직업교육 거점센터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경력 단절자 등 취약계층 취창업 과정 운영으로 지역민의 호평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평생직업교육 분야에서 지역민의 수요를 충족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시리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저희 진흥원은 작년 7월 1일자로 전남인재육성재단과 전남평생교육진흥원을 통합하여 전남인재평생교육진흥원으로 출범하였습니다. 우리 원에서는 평생교육진흥사업과 인재육성 및 장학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민의 다양한 평생교육 욕구에 부응하여 배움에 참여하고 싶은 주민 누구에게나 기회가 부여되도록 하기 위한 지역 맞춤형 평생교육 활성화 사업과 취약계층 교육기회 확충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아울러 지역대학 및 유관기관과의 협업 체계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여러 관계자님들의 각별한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행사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번 사업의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수강 후기를 공모하였습니다. 대상 1명을 포함하여 총 16분의 수상자 중 대상 수상자에 대한 시상과 수강 후기 발표가 있겠습니다.
상장 대상 김애정. 위 사람은 순천제일대학교에서 주관하는 2020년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3유형 후진학 선도형 교육과정 수강 후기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1년 2월 4일 순천제일대학교 총장.
감사합니다. 제가 보육교사로 있어요. 저희 어린이집 이제 보육교사로 있는데 저희가 이 보육 전문가 과정을 통해서 저한테 너무 많이 도움이 됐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어머님들하고 아이들하고 이제 보육함에 있어서 너무 고민이 되는 그 이제 실예로 이제 저희 이제 제가 보육하고 있는 친구들 중에 조금 약간 특별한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장애 통합반으로 이렇게 설득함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됐는데요. 다행히도 이 보육 전문가 과정에서 설명하는 방법과 상담하는 방법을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엄마하고 상담함에 있어서 어머님 내년에는 저희 이제 보통 반이 아닌 장애 통합반으로 보육을 하셔야 되는데 어머니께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는 특별한 아이고 이 아이가 장애 통합반을 함으로써 장점들을 설명을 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고맙게도 어머니께서 흔쾌히 그래, 이 아이를 장애 통합반으로 들어가서 장애 통합에 관련된 수업을 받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해주셔서 이제 다행히 성공적으로 상담을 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아이들을 보육함에 있어서 힘들었던 그런 모든 과정들을 이렇게 교육을 받음으로 해서 도움이 많이 됐고 또 보육하다 보니까 너무 관계가 힘들어요. 부모님과 관계가 어떤 분들은 어떤 한 이제 다쳤을 경우만 봐도 한 아이가 뭘 다쳤을 경우에 어떤 한 부모님께서는 뭐 그래 아무렇지도 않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에 데려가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너무 힘든 그런 과정들을 이번에 보육과정 교육을 통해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힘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런 저처럼 일함에 있어서 여유가 없거나 이러신 분들한테 도움이 필요한 분들한테 이런 교육 과정들이 너무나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후기를 했는데 죄송해요. 제가 설명을 들었으면 미리 해가지고 했을 건데 너무 죄송하고요. 너무 부족한 저한테 대상을 주셔서 감사하고 저처럼 도움이 필요한 전문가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취업을 위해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을 해주신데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laughs> 우리 저처럼 보육교사들에게 큰 힘을 주는 그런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20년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3유형 성과공유 포럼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